너무 덥죠? 네, 와, 이렇게 더운데 또 어떻게 오셨어요?
사실, 사실 이 무대는 지금 에어컨이 없어서 저희가 오십 분 내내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점점 더워하면서 말이 빨라지거나 지쳐할 수 있거든요.
반갑습니다.
그런 점은 양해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.
아, 네. 네.
사실 네네, 얼음물입니다.
이게 좀 시원한 물인가요? 아, 저, 저거는 먹던, 드시던 건가요?
네, 이건 안 시원한 거여가지고요.
예, 드시던 거?
네.
아, 먹던 거 갖고 올 걸. 네, 저희 놓고 왔는데, 네.
네, 사실 저희가 이제 궤도님을 이 행사에 모시면서 아무래도 이 양자 역학을 다룬 양자전쟁이라는 연극을 저희가 처음 만들 때 궤도님에게 아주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. 왜냐하면 궤도님이 유명해진 그 영상 혹시 뭔지 알고 계신가요?
마, 마이 리틀 히어로. 마이 리틀 히어로, 유퀴즈.
네, 최근에 이제 마이리틀 히어로에서 뭐 이렇게 나오셨지만 그 전에 그 원래는 이제 유튜브 안될과학에서 양자역학 한방정리라는 영상을 만들어 주셨고 지금 현재는 그게 삼백구십만 그 view를 기록한 영상입니다.
네.
아마 우리나라에서 나온 양자역학 영상 중에서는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영상을 만드셨던 것 같습니다.
사실 침착맨이 제일 크죠? 네, 침착맨 과학 특강이 제일 큽니다. 네, 양자역학 뭐 아무리 잘 정리해봐야 또 침착맨 가서도 또 양자역학 한 여덟 시간 했을걸요 아마, 그죠?
네, 그 영상도 지금 현재 조회수가 삼백오십만.
네. 그것도 그쵸, 그쵸. 굉장히 크죠.
네.
네.
네, 그래서 지금 사실 그런 이유로 저희가 이렇게 그 궤도님을 무대로 모시게 됐는데요. 사실 그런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과 잠시 뒤에 더 나눠보기로 하고, 사실 궤도님은 지금 현재 약간 셀럽의 느낌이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 사실 궤도님을 무대에 모시고 저는 듣고 싶은 말이 있었습니다. 요즘 나오는 말 중에 혹시 요즘 궤도님이 한 뭐 유행어 같은 거 혹시 알고 계신 거 있으신가요?
어떻게 지평좌표계를 고정하셨죠? 이거, 아, 이거 너무 너무 좋아하세요.
아, 맞습니다.
네.
혹시 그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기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떤 이야기인지 소개 간단하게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이게 원래는 그 제가 과학의 영역이 아닌 내용들을 이제 과학적으로 이야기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다 보니까 귀신 얘기가 나왔어요. 근데 이제 귀신 얘기 나왔는데 이건 사실 제가 이천십삼 년도, 사 년도부터 하던 얘기긴 해요. 네, 근데 이걸 침착맨에 나가서